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지친 몸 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의 은혜 속에서 또 이렇게 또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최시영 목사님과 우리 또 주성진 집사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로님들과 각 기관장님들, 만나지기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대단합니다. 우리 교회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교회 정말 멋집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의 나이가 된 귀교회가 이미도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수고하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큰 부흥과 견고함으로 워싱턴과 버지니아, 나아가 미국과 남미, 세계 복음화에 지상 명령을 순종하는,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창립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 선교사들을 지극정성으로 섬겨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선교대회에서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들에게 체험케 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눈물 겨웠습니다. 선한목자교회가 믿는 자들의 풍성을 이루어 성령 충만하여 거듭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샬롬 샬롬. 제가 일주일 동안 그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갔을 때 본향의 집에 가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과 이렇게 코이노니아를 누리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어요. 일주일 동안 저에게 많은 도전이 됐고 많이 배웠고 많이 격려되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전 이스라엘 가서 또 열심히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30주년을 맞이하여 저희 선교사들을 불러주시고 섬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듬뿍 받았습니다. 재충전도 했습니다. 이제 다시 선교지로 돌아가 능력 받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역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목자교회에 지난 30년 동안 부어주신 은혜 감사하며 앞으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선한목자교회를 통해서 하실 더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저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에서 달려온 선교사들과 함께 일주일간의 단기 선교를 워싱턴 선한목자교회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감사드리며 무엇보다도 저희들에게는 위로와 재충전과 새로운 동역자를 만나는 시간이었고 소중한 사랑을 듬뿍 받고 새 힘을 얻어 사역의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목사님과 성도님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제 개인적으로 선교대회를 하면서 무엇보다도 잊을 수 없었던 것은 성도님들의 밝고 환한 미소가 가득한 사랑 넘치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인도해 주셨는데 앞으로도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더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는 워싱턴 선한목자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30주년 선교대회에 참석하고 나서 많은 도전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평생 동안 잊지 못할 감격의 순간이었고 또 최시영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섬김에 또 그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워싱턴 선한목자교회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루는 교회가 되도록 또 그 교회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창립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직 하나님 나라와 오직 예수, 오직 복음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시는 최시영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마음 되어 섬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생명 다하는 날까지 오직 예수의 삶의 영성으로 주님 나라를 위해 니카라과 사랑하는 주의 형제들과 함께 주의 사랑과 주의 공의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미력하나마 힘 닿는 대로 주의 일하겠습니다. 끝까지 기도해 주시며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교대회 기간 동안에 보여주신 귀한 사랑과 헌신 가슴 깊이 새기고 돌아가서 사역지를 귀하게 섬기겠습니다.
워싱턴 선한 목자 교회에서 창립 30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30주년 예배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30주년 동안 지켜주셨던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더욱더 부흥하고 기도의 불과 성령의 불이 끊이지 않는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눈물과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교회가 성전 건축으로 이어지는 귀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설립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Feliz cumpleaños. 이제 성전 건축을 놓고 새로운 30년을 향하여 나아가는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축복하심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으며 헌당 예배를 통하여 새롭게 펼쳐질 단기 선교를 기대합니다.
30주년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디오.
선한목자 교회 성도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워싱턴 선한목자교회 30주년을 축하합니다.